아!
아,
뭐해? 하지 말라고.
해 좋아하잖아. <laughs> 관심의 표현.
싫어! 싫다고.
나 싫어?
접어, 접어. 왜 남자애들은 어릴 때 여자애들한테 그렇게 장난을 쳐대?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관심 있으니까?
관심 있는데 그 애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거야?
싫어하는 줄 모르지 않았을까?
싫어한다고 분명히 울기도 했을 거고 표현도 하고 했을 텐데 그럼에도 계속 하잖아.
응. 울면 안 한다?
울면 안 하는 건 아니던데?
그랬어? 울면 안 했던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울어도 막 우는 걸로 놀려 이제.
음.
애들이 울면 우는 걸로 놀려.
그거는, 그거는 좋아해서 괴롭힌 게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좋아해서 괴롭힌 거래. 여기서 이 여자애가 얼마나 더 표현을 많이 해야 돼?
어.
싫다고 울기까지 했는데?
울면은 엄청 미안해하면서 그 뒤로 안 하는데?
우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그거는 안 좋아한 걸걸? 그냥 장난치고 싶은 걸걸? 그거는?
그래?
어.
울면 안 했다?
장난을 치면서 호감 표시를 했는데 싫다라는 표현도 했잖아.
응, 응,
근데 그러면서 깔깔깔 웃는 게 몇 번 있었을 거야.
응.
그게 좋아서 했었을 거야.
그게 올바른 거냐는 거지. 그러니까 이 얼마나
어, 미성숙한 거지. 아직 많이 부족한 어린 애들이잖아. 음,
어린애들이면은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혀도 되고 그런 식으로 뭔가
안 되지. 교육이 필요한 거지. 아직 부족하니까 교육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애들이 뭐 모른다고 쳐.
음,
그럼 그걸 교육을 시켜줘야 되잖아.
음,
근데 그 당시 분위기는 그런 거 다 그냥 용인하는 분위기였잖아. 남자애가 여자애 좋아하다 보면 좀 괴롭힐 수 있지 뭐 이거라든지 쟤가 너 좋아서 괴롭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한 게 잘못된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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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 애들이 잘못한 게 아니지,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애들이 잘못한 건 아니지만 그런 어른들로 의해서 결국 애들도 잘못하고 그런 애들이 커가지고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까지도 그런 장난을 치고 여자는 진짜 싫다고 하는데 막, 아, 뭐, 진짜 여자애 싫은 거는 싫은 게 아니고 사실 좋은 거다 이딴 생각으로 계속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음, 맞지. 그치, 그치. 음, 음, 음. 그치.
그 위험한 거 아니냐고.
엄청 위험한 거지. 음, 그치.
그렇게 해서 범죄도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 회사나 밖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거기서 시작될 수는 있는 거지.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결국에 나는 그 토대가 그 어릴 적 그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음,
그만큼 가볍게 여기는 거야.
음, 음,
가볍게 여기고 그냥 그 문제를 크게 생각을 안 하니까 뭐 회사에서도 조금만 이 뭐 사원이 반응을 그렇게 안 좋게 보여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냐고 도리어 피해자한테 잣대를 갖다 대는 거잖아.
음, 음, 음. 그치. 음,
그런 행동이 결국 어렸을 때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어렸을 때는 몰랐고 선생님도 뭐 다 묵인해주는 분위기였고 그렇다고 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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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리 그 미성숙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자라면서 뭐 책도 볼 거고 또 다른 친구들도 사귀어 볼 거고 자라면서 그거를 바꿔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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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도 안 보고 다른 사람들이랑 교류가 없으면은 그거조차도 학습할 수가 없는.
그거를 근데 정당화할 수는 없는 거지.
그치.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자각하고 개선할 생각이라도 했냐는 거지.
음. 아, 이게 자각이 없는 것 같다는 거야.
그게 참 문제다.
음. 이게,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 맞는데, 문제 있는 것도 맞고 다 맞는데, 처음에 자기가 얘기했던 게 그 사람들이 그 상대방을 장난감 취급하다 하려고 한 것이다.
자각조차 없으면. 응, 응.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거라는 얘기야.
근데 결론적으로 그런 모양새가 되어버렸잖아. 응,
잘못인 거 인정을 하고 미성숙한 거 다 인정은 하는데 어떤 나쁜 마음으로까지 한 게 아니고 방법이 잘못된 거지.
응, 응,
방법이랑 그 사람의 마음을 묶지는 않는 게 낫지 않냐는 거야.
응,
그 사람의 마음은 좋은 마음으로 한 거라고 했지만 방법이 너무나도 잘못되고 나쁜 방법이었던 거고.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계속 좁혀가면서 깨달으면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잖아, 원래가.
그치?
그럼 마음은 좋은 마음이었었으니까 주변에서 이 애만 잘 알려주고 도와주면 아무 문제는 없지 않냐는 거야, 어른들이.
응. 네, 어른들은 결국 그런 역할을 좀 제대로 못한 사람도 있었고, 그럼 결국 그 애는 커서 나중에 사회에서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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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음, 음, 그치. 실수를 할 수가 있게 되지.
그러니까 결국엔 본인이 좋아하는 마음만 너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상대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는 고려를 못하게 되고, 나중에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까지 악순환이 되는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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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그 애들 잘못은 아니다.
잘못 따지는 거 아니라며.
그러니 그 애들만의 문제는 아니다. 음, 장난감 취급을 한 것은 아니다.
잘못을 따지는 거 아니야? 정말 아니야?
아니지 않을까?
정말 뭐 장난감은 너무 같다고 치자.
응.
반려동물 정도로
뭐가 더 나쁜 말인 거지?
반려동물 정도로 생각했다는 건 어때? 장난감까지는 아닌데 귀여운 동물 보듯이 대한 건 아니냐는 거지.
응,
길에 지나가는 고양이, 강아지 귀여워서 막 만지고 싶고 다가가고 싶고 그러잖아.
응, 응.
근데 막상 그 애들이 사람이 다가오는 거에 싫은 거는 생각을 잘 못 하잖아.
싫지. 음.
그거랑은 비슷한 거 아니었을까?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문제 아니야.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은 좋잖아. 솔직히 마음은 아, 너 저 고양이 너무 귀엽고 내가 이뻐해주고 싶다.
응, 응, 응,
근데 그 이뻐해주는 행위가 고양이한테 너무 스트레스고 싫어.
응.
그런 거.
맞아. 상대를 좀 힘들게 하는 행동이라는 거를 뒤늦게 알지.
응. 언제쯤 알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애가 갑자기 운다거나라든지 아니면 사회 나갔을 때는 누군가가 이제 고발을 한다든지
어, 응.
아, 그렇게까지 돼야 자각을 한다고?
그때야 자각을. 그전에는 모르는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그거잖아. 뭐 책이든 뭐 다른 매체를 보면서 스스로한테 반성을 하고, 아, 나는 저런 실수를 하지 않았나.
응, 응,
이게 가장 이상적이잖아.
응,
없어. 나 한 번도 못 봤어. 그런 인간들을. 주변에서. 자기는 그런 실수 안 한다라는 쪽이지.
응,
모르던데. 내가 나도 모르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응, 응,
나는 의식을 못했지만 나도 누군가한테 상처를 줄 수 있는 사람인 거다. 이게 전제로 깔려 있어야 이런 실수들을 줄이는 건데, 반대인 거잖아.
응. 그치, 그거는.
난 실수를 안 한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실수하고 있을 확률이 높지.
맞아. 하지. 그거를 당당하게 내뱉을 수가 있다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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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쵸.
음.
그러니까 과시 표현이라고. 관심 표현이라.
나도 관심 표현할 거야.
관심, <clears throat> 관심 표현이라고.
똑같이 할 거야, 씨. 똑같이 할 거야, 똑같이. 똑같이.
자리가
그 관심 표현이요.
잘못했어.
얼마나.
싫다고. 싫다고.